안녕하세요. 도도예요. 오늘은 제가 요 보다시피 앞에 있는 액체괴물 있죠? 요 액체괴물은 저희 집에 있는 액체괴물, 모든 액체괴물 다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액괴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번 한 개 한 개씩부터 해볼게요. 먼저 요 두 개는 똑같은 액괴인데 통에 다 안 들어가서 이렇게 한 거고요. 얘는 정말 푹신푹신한 액괴고 바품도 되게 잘 되는 액괴입니다. 여기에다가 물론 제가 이 만드는 방법을 올렸어요. 아니, 안 올렸나? 안 올렸어요. 그래서 이 액괴는 그런 액괴입니다. 이거 집어넣고 다음 액괴 소개할게요. 네, 다음 액괴는 요거 푸른 바다 액괴예요. 제가 옛날에도 이도도님이랑 같이 올렸었는데 근데 한 번 더 소개합니다. 얘가 소리가 좋아서 ASMR 하기도 좋아요. 옛날에 했었는데 영상 올렸나 싶었는데 모르겠네요. 다음 타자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음 타자는 요 액괴인데요. 요 파란색 액괴는 저희 아빠 액괴입니다. 왜 양이 적냐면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한 액괴 있죠. 그 액괴를 가죽 액괴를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희 아빠 액괴 느낌이 좀 좋아가지고 남겨놨어요. 다음 타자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타자는 제 액괴. 제 액괴도 저희 아빠 거랑 같이 섞었는데 이렇게 제 것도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다음 타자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타자는 요거 보라색 저희 엄마 액괴는 안 섞었어요. 그대로 남아있는데 양이 조금 보다시피 적어요. 왜 적냐면 섞은 건 아닌데 제 친구한테 줬습니다. 조금 찢어서 아주 조금 한 요만큼 찢어서 줬는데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마지막은 요거. 얘는 구름빵 액괴, 거대 액괴. 제가 옛날에도 소개를 했는데 얘가 살짝 굳었어요. 근데 하지만 느낌도 좋고 바품도 잘 되고, 옛날에는 완전히 잘 흘렀는데 굳으니까 더 폭신폭신해졌어요. 얘는 ASMR 해도 되겠어요. 나중에, 아니 내일 이도도님이랑 같이 영상을 찍습니다. 애착괴물 거대 액괴, 저는 거대 액괴 내일은 요거 찍을 거예요. 네, 이상으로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액괴 한번 소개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미있었다면 악플과 성플, 아니 악플 말고 성플, 그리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